맛있어?
그래.
소고기 아니지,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계란보다 약간 묵직한 느낌으로 맛있어.
단무지랑 김치가 필요하다.
그렇죠.
기차역에 도착했는데 1시간 반 정도 남았어요. 이게 할 게 없고 <laughs> 뭐 돌아다녀도 뭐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희원이가 아까 볶음면 조금 먹고 이렇게 출출한가 봐요. 저 뭐예요? 뭐 이런 식으로 해서 <laughs> 들어왔는데 여기가 만조 라면집이에요. 만조 라면집. 도상면집인데 이게 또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. 제가 여행할 때마다 이 란저우 라면집을 이제 즐겨 찾는데 한 번은 되게 춥고 배고픈데 아무 집이나 들어왔는데 이 면을 파는 거예요. 그래서 면을 먹어봤는데 와, 면도 두껍고 쫄깃쫄깃하고 국물 맛도 시원하고 또 추울 때는 따뜻해지고 그래서 너무 맛있었는데, 그래서 해마다 여행 올 때마다 이건 꼭 필수로 나도 먹고 추천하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깜짝 놀랐어. 그 TV 특집에 우리 독립투사들 얘기가 나오는데 상해 임시정부가 나오고 막 이러는데 독립투사들이 좋아했던 음식을 소개하는데 란저우 라면인 거야.
좋아.
깜짝 놀랐어. 아니, 나도 좋아하는데 이걸 왜 독립투사가 좋아하지? 여기 이 국물이 얼큰하고 시원하잖아. 근데 이게 추울 때 먹으면 또 몸 보양도 되고 하니까 예, 우리나라 생각이 났나 봐. 그 소고기 뭇국 같은 맛이 나. 그리고 그 중국 향이 나지 않고 좀 은은하게 몸을 보양해 주니까 이걸 먹으면서 약간 고국 생각도 하고 또 힘도 얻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상해에서 란저우 라면집이 꽤 많은데 상해 올 때마다 아, 나는 독립투사도 아니면서 그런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런 음식을 나도 또 좋아하고 있었네. 결국은 한국의 음식 그 문화나 습관이 다 똑같다라는 거지. 한국 사람들은 입맛이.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시면 란저우 아랍 그 이슬람교 회족 그분들의 음식이 꽤 맛있어요. 양고기든 소고기든 예, 탕으로 돼 있는데, 자, 그게 나왔습니다. 여기 나왔습니다. 소고기가 가득하고 상차이도 엄청 많은데 상차이는 부야어 상차이 하면 빼줍니다. 예.
간장 베이스에 짭조름한 국물 맛입니다. 칼국수 딱 그 맛입니다.
추울 때 먹으면 괜찮겠지?
추울 때 먹으면 제대로죠. 날씨가 오늘보다 더 추워야 돼요. 오늘 따뜻해요.
진짜 맛있는데. 좀 꺼내. 아니다, 빨리 꺼내. 미안해. 그지? 자, 여기 17. 너 17이야?
17 향후.
17 상이지? 그럼 이거요. 나는 야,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? 14면? 나 여기야.
어디에요?
여기, 여기.
아, 오케이.
야, 저거 어떻게 갖고 들어왔냐고, 언제 지금. 안에서 샀나? 그지?
우리 뺏겼는데 그 좋은 술을.
저거, 그 사이즈가 있나봐, 저봐. 크기가.
우리 제일 작은 거예요.
아니야, 250이야. 저기, 여기는 120이야. 저거. 120이야.
아닌데요?
<laughs> 코미디. 전혀 아니야, 전혀 아니야. 와, 대박. 소주, 소주. 와, 여기 파티인데? 야, 들고 있어봐. 파티가 벌어지셨네.
아니, 저쪽에도 지금 아줌마들 난리 났어요.
그래?
네. 이거 진짜 이틀 동안 지금 안 먹고 계속 내 가방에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, 그지? 끈기 있게 잘 갖고 왔지?
감사합니다.
먹자. 야, 물 봐, 물 봐. 먹어봐. 맛 어때?
저희 한 20년 전, 아이고 뭐야, 반만 찢어졌어요.
조심, 손 조심해, 손 조심해. 아이고. 아이고, 위험하다.
아, 이렇게만 먹어도 예, 쫄쫄쫄 잘 나올 겁니다.
아이고, 위험하다. 아, 위험하다. 위험하다.
예.
맛봐.
자,
나도 이거 무슨 맛인지 한번 보고 싶어.
이름은 뭐 진셴셩 뭐 이런 겁니다.
순성타이.
순서
그러니까 되게 순수하고 깔끔한 스타일이라고 한 것 같아. 타이. 태도 태자를 썼어.
완전 그냥 순수 순수 그 자체입니다.
물이야? 진짜?
물.
한 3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자, 이거 먹어.
물맥주를 처음 맛. 너무 맛있어.
이거지. 맥주는 이거지. 왜 그랬어? 건배. 너 오늘 맥주 안 먹고 싶어도 잘 됐다.
저는 새로운 거, 예. 그냥 이산화 탄소가 들어간 탄산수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
아, 자. 여행사에서 돈 돌리는 거 봤어? 이 할아버지는 또 마오타이주를 갖고 오셨네. 이야, 여기 분위기. 저 여행 다니면서 이런 완전 진짜 중국 내륙의 분위기 처음입니다. 와. 와, 맛있는 술.
일로 와서 앉으라고.
아, 빨리 앉아서 빨리 한잔 하고 막 좋은 거 혼자 먹지 말고 막. <laughs> 저 또 제.
30一份。
아, 싼스. 30원이래. 비싸지?
来，好饭供应了，好饭了啊！快！
먹고 싶지?
아, 전 도시락 안 좋아해요.
궁금하지 않아? 기차식? 기차식도 콘텐츠. 이거 안 찍었거든.
아, 해야죠.
너도 먹을 수 있어 저거?
지금은 안 되고 나중에.
이거 나중에 한번 사자.
네.
먹자. 항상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게 두 번이 이루어질 때가 없더라고. 인생도 그렇더라고 사람이, 그지? 그 친구를 놓치느냐 아니면 그 기회를 잡느냐, 그지? 뭐 그 기회를 놓치느냐, 이걸 선택하느냐 저걸 선택하느냐, 항상 그래.
네.
그래서 아, 그때 확실한 결정 아니면 다음엔 못 본다고 생각해야 돼. 여행도 그렇잖아. 네가 이번에 진짜 되게 냉정하게 용기 있게 해서 그렇지, 안 그랬으면 여기 대상이 나 혼자였거나 또 다른 사람이었거나 다를 수 있죠. 그지? 스토리가 달라져. 완벽하게 기차에서 이렇게 술 파티를 하는 바이즈로. 아, 같이 끼고 싶네요. 자, 같이. 자, 여기 얼굴 넣고 같이 끼고.
저희 비어는 안 껴줄 것 같아요.
자, 다음 기회에 짜요.
자요.
아, 부러워하는 눈빛 보세요.
저에게 빼가를 주셨어요.
누가?
아, 할아버지가.
할아버지가.
마오타이.
<laughs> 누가?
여기.
아, <laughs> 큰일 났다.
마오타이를 주셨어요.
와, 막, 야, 백을 주셨답니다. 여기 지금 마오타이 병 들고 계시던 할아버지께서. 야, 너 니가 진짜 운이 좋다. 그지?
말이 안 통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
谢谢 해야지, 谢谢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白酒, 白酒, 마오타이. 너 먼저 마시고, 마셨어?
어?
마셔. 너 반 마시고 나 반 마셔.
너도?
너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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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
오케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
한 골라, 한 골라. 이어.
헌,
하, 진짜?
好吃好吃.
好喝, 好喝, 好喝.
好喝，
감사합니다. 谢谢.
谢谢，嗯嗯。
好喝. 아, 우와.
오, 谢谢。
我还没吃过嘞。
와, 아, 향이 그냥 확 퍼지네.
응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谢谢,谢谢. 와인 맛이 난다.
맞아요. 화이트 와인.
포도주 집에서 담근 그 포도주 맛이 나네요. 와, 이렇게 기차 타서 또 이렇게 재밌게.
아, 바로 어르신들이 한 잔 주시고.
아, 어르신들이 와, 너무 너무 즐겁게 드시고. 와, 아니 나 갔다 온 사이에 다 주신 거야?
네, 그래서 저 뭐 마음에 드셨는지.
<laughs> 그래. 아유.
뜨끈뜨끈한 게, 예,
귀주 성에 마오타이 그 고향 있잖아. 근데 저게 오리지널은 아니야. 근데 그런 같은 방식으로 만든 좀 시간이 짧은 그런 백주지.
아닌 것 같아요. 음.
근데 다 기본적으로 다 좋아. 황주하고 그지?
네.
백주가 있잖아. 차이가 있잖아. 색깔이 노랗고 막 그지?
네.
백주는 하얗잖아. 무슨 차이인 줄 알아?
어떻게 발효시켰느냐의 재료.
이게 발효주와 증류주가 있대. 발효주는 이렇게 그 뭐라고 하나 누룩 있잖아.
네.
이것들을 이제 삭혀가지고 발효시켜가지고 그걸 그대로 이제 먹는 거를 발효주라고 하는 거야. 그러니까 황주도 그런 스타일이고, 막걸리도 그런 스타일이고, 맥주도 그렇대.
발효.
근데 하얗게 증류된 거 있지. 위스키, 그다음에 꼬랑주 이런 것들이 뭐냐면 증류주인데 얘를 걸러낸 거 발효시킨 애들을 이렇게 뜨겁게 하면 증하잖아, 찌잖아. 그럼 이게 수증기가 돼서 막 그 주위에 막 곰팡이가 피고 막 이런 그런 공간에 거기에 수증기 이제 쪄가지고 그게 기체화돼서 다시 액체화되는 거.
수증기.
야, 그러면
그게 이제 증류라는 거야. 그래서 그게 흘러나온 거를 받은 게 맑고 투명하면서 도수가 높은 거야. 그러니까 손이 몇 번 더 가는 거지. 그래서 비싼 거야. 이해됐지?
네.
그래서 우리 황주는 가볍잖아. 그런 부분에서 술의 차이가 나서 맛도 틀리지. 독주인지 아닌지도. 소주도 증류주야. 소주도 증류주 속에 속하는데 요거는 얘기 안 할게. 왜냐면 화학주.
화학, 화학
화학주니까. 그만큼 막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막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좀 우리나라에 가장 첨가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몸에 안 좋고.
첨가물을 해서.
소주 뒤끝 알지? <laughs>
进我家，进我家，天天，张三六三，哎，没来钱啊！我张三六三应该。
오, 다르다, 그지? 어티하고. 제. 자, 어느 쪽이야?
충보.
저쪽인가? 몰라. 너 자는 동안 난 뭘 했을까?
아마 이 지역을 또 공부하지 않으셨을까요?
숙소를 구해야 하잖아.
네. <laughs>
왜냐면 예약을 빨리 안 하면 11시인가 넘어버리면 그날 저녁 숙소가 다 문 닫아버려.
네, 자버리죠, 일단.
미리 해놔야 온다고 또 기다리지. 자, 옥산입니다. 옥산. 옥산역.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我要去那边玉山众议院，众议院，玉山众议院对面。
君悦是吧？
네, 众议院。
君悦10块钱。
10块钱。
嗯。
타세요. 10원, 10원 가자 그냥. 눈치 있으니까. 我们两个人。
啊，好，21块钱，要多少？
哦，不要不要，半半半半，啊半，啊我们两个人四个三个，
一半，我问你多少，你没14块7可以吗？
14，OK OK，好了吗？
19块钱。
아, 19. 오케이. 너 더 먹고 싶은 거 있어?
还要不要了？
아니요.
지금 이거 맛있겠지? 이거 부추야. 이 정도로 부족하지?
아니요.
괜찮아?
네.
응. 귤 많이 먹을 거지?
还要不要了？
아, 뭐야, 뭐야. 아, 꺼올라. 주세요. 19원짜리. 뭐 4,000원 안 되는 거지? 아, 두 개씩 내가 골랐어. 아, 귤이 탱글탱글하다, 그지? 요거 되게 특이한 거야. 어묵같이 생긴 거야. 곱창같이 생겼지? 응.
크로스.
짠. 탕후루 같다. <laughs> 맛있지? 아, 맥주 안 돼. 이 꼬치 먹을 때는 야채 꼭 있어야 돼. 왜 이렇게 맛있지? 두부가 아니야, 어묵이야.
어묵이에요?
아줌마 나한테 두부를 주려고 했는데 내가 딴 걸 골랐거든? 더 맛있는 걸 골랐다.
어묵이네요.
그죠? 간이 딱 맞지 않냐?
양념 잘 하시네요.
그지? 와, 맥주! 아, 맥주. <laughs> 황주! 황주 먹자, 황주. 와, 이거 다 먹었는데, 황주. 황주입니다. 직접 황주 공장 가서. 자, 한 잔 따라줄게, 일단.
네.
조금씩 따르자.
네.
운치 있게. 향이 벌써. 어제 우리 그 먹었던 거 레벨 비슷하네. 란팅기에서 먹었던 거.
아, CCTV 출연했던.
아, 거의 흡사다. 그리고 고급스러워, 진짜. 이거 너무 맛있다.
아, 역시 달큰하니 한약.
그지?
달큰한 한약. 네.
나는 좀 걱정했던 게 네가 아예 못 먹을까 봐, 이 술을.